저희 그 계장님하고 과장님하고 이게 마인드가 좀 다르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결재를 들어가면 계장 결재를 딱 들어가고 나서 검토를 받아서 과장 결재를 싹 하면 확 바뀌어가지고 와요. 이제 그러면 이제 다시 계장님한테 딱 드리면 계장님이 야, 내가 했던 원한대로 해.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그때도 <clears throat> 고민되더라고. 과연 이걸 누구한테 이걸 맞춰야 되나. 지금, 지금은 아니지만 만약에 극단적으로 부장님하고 청장님 의견이 딱 근데 부장님 결재 맡아가지고 청장님 결재 딱 하는데 두 분 의견이 다르다. 그럼 진짜 이걸 이러면 진짜 누구 의견을 따라야 되나.
근데 여러분들은 나하고 있는 한 절대 그런 일이 생기질 않아.
예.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사전에 문서를 만들기 전에 나한테 의논해 오지 않은 것은 나한테 못 와. 하고 나한테 와봐야 이게 내가 책임으로 결재할 사항이냐라고 내가 묻지.
네.
근데 내 의견 없이 네가 왜 만들어 왔느냐 내가 이게 따지지.
예.
그러니까 청장이 결재해야 될 사항은 누구로부터 내려가야 되냐면 청장으로부터 내려가야 돼. 그리고 청장한테 보고돼야 될 사항은 청장으로부터 내려가야 돼.
아,
지침이.
네.
그리고 과장이 결재를 하고 마, 마칠 사항인데 청장의 도움이 필요한 거는 청장한테 와서 의논해야 돼. 그것도 누가? 부장이. 응? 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바르게 되고 있는 건지 바르게 되고 있지 않은 건지 알면 돼. 근데 앞으로도 청장이 오고 부장이 오고 과장이 오면 그 짓거리 할 거요.
예.
그러니까 나 있을 때 그렇지 않은 시퀀스, 어? 이 절차에 대해서 훈련하라는 거야. 왜? 나 아니면 여러분들 가르쳐 줄 놈이 당분간 경찰에서 안 나오니까. 그걸 배운다고 한다면 충남경찰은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야. 충북경찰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축복으로 여기지를 않고 왜 저 자꾸 엉뚱한 짓 하나. 저 가고 나면 그만일걸. 십 년 뒤에 이게 표준되면. 근데 십 년까지 안 가. 더 빨리 와.
이게 표준되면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인사가 내후년이라도 경찰 전체의 표준되면 누가 유리하냐?
예.
동료 동료나 하급자 추천하고
그래, 누가 유리해?
충남경찰, 충남경찰이 유리한 거죠.
직원 직원들이죠 직원들이죠.
어떻게 보면은 청장님께서는 지휘권을 그 인사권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잖아요. 넘겨놓은 거.
그래서
인사권을 넘긴 적 없어. 나는 철저하게 내 인사권을 행사했지 나는 인사권을 넘긴 적이 없어.
근데 직원들이
그러니까 그동안의 인사권은 네가 그 밀실에서 어떻게 결정했느냐라는 거에 여러분들이 동의가 돼? 공감이 가?
아니, 안 됩니다.
안 가지.
<laughs> 예.
근데 이번에 내가 한 대로 하니까 나한테 시비 걸 수 있어?
예. 없죠, 없죠.
그러면 인사권을 누가 제대로 행사한 거야?
청장님 하신 거죠.
청장님이 하신
제대로 하신 거죠.
그, 그 맞죠? 예.
그래. 답 나와? 난 결재권자지 인사권자는 아니야. 결재권자가 너무 상향돼 있지. 그러니까 결재권과 인사권을 착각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결재권과 인사권 저희는 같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지금
그러니까 계장이 직원 안 뽑았다는 얘기야, 이번에.
제가 뽑았. <laughs>
그걸 모르고 뽑은 건 내가 안 뽑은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결제만 하신 거네요.
아, 결제만. 아, 인사권.
봐봐. 내가 인사를 한 사람은 내가 결재하면 끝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엄청 같은데.
그렇잖아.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봐봐. 이게 정확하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 지방청에 내가 결재 못할 사람이 나와. 이건 누구한테 줘야 돼? 본청장한테 줘야 돼.
아,
어? 이 계에 내가 결재 못할 사람이 나와.
예.
그럼 누구한테 줘야 돼? 과장한테 줘야 돼. <laughs> 과장님 이것 좀 처리해 주세요. 그게 인사권과 결재권이야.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해됐습니다.
이해됐어?
예, 이해됐습니다. 지금 이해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든 인사를 결재를 내가 하게 돼 있어.
예.
그래서 안 와닿는 거야, 여러분들이. 나는 그러면 다섯 명을 받아야 되는데 세 명밖에 안 받았어.
예.
넌 세 명 가지고 일하면 돼. 그러면 어떡합니까? 일 줄여. <laughs> 그리고 그 세 명 가지면 다섯 명 아니라 일곱 명까지는 해낼 수가 있어.
네, 맞습니다. 마음, 예, 마음 맞으면 됐습니다.
뜻 마시면. 그지? 왜? 어차피 다섯 명 있어봐야 한두 명 일하잖아.
예, 맞습니다. <laughs> 너무 잘하시면 제가.
근데 일하는 사람 세 명이 있는데 뭔 일을 못하냐?
<laughs>
그래서 인사권은 있어야 될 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중요한 얘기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야. 그래서 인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나한테 엄청 따져 물어야 되는데 잘 안 따져 물어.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계장들을 내가 안 불러.